마가복음 사 장 십삼 절 καὶ λέγει αὐτοῖς οὐκ οἴδατε τὴν παραβολὴν ταύτην καὶ πῶς πάσας τὰς παραβολὰς γνώσεσθε. 그리고 그가 그들에게 말씀하신다. 예수님께서 너희들이 알지 못한다 이 비유를, 그리고 어떻게 모든 비유들을 이해하겠느냐. 먼저 예수님께서 οἴδατε, 알다입니다. 그런데 이 οἴ다라는 동사는 현재 완료 형태이고 이 동사의 어근은 εἰδώ에서 나왔습니다. 이 εἰδώ라는 단어는 본래 본다라는 뜻입니다. 그래서 너희들이 이 비유를 보지 못하느냐, 알지 못한다 이렇게 시작을 하시는데, 그리고서는 뒤에 동사는 γινώσκω가 나왔습니다. 어떻게 모든 비유들을 알겠느냐, 이해하겠느냐. 이 γινώσκω라는 이 동사는 마태복음에서 일 장에서 마리아와 요셉이 서로 안다, 동침치 아니하였다 이렇게 했을 때 쓰였던 단어가 γινώσκω입니다. 즉 아는 것인데 그 아는 것에 친밀도가 가장 있는 것이 γινώσκω입니다. 예수님께서도 성부 하나님께서 성자 하나님을 아시고 성자 하나님께서 성부 하나님을 아신다라고 할 때 쓰였던 단어가 이 γινώσκω입니다. 그래서 이 모든 비유들을 너희들이 어떻게 친밀하게 알겠느냐, 이 앞에 나온 씨 뿌리는 비유도 보지 못한다면, 단순히 보지 못하는 정도라면 어떻게 다른 것들을 친밀하게 알겠느냐. 이 γινώσκω라는 단어가 미래 그리고 중간태로 쓰였습니다. 어떤 동사들의 경우는 미래 시제일제 중간태로 쓰이는 경우가 있습니다. εἰμι 동사도 또한 그러한데 왜 미래 시제일 때는 중간태인지는 정확히는 현재는 알지 못합니다. γινώσκω 또한 이러한 미래 중간태를 취하는 동사입니다.